세계 도서관 기행은 세계 최초의 도서관인 이집트 알렉산드리아부터 이탈리아, 영국, 프랑스, 러시아, 미국, 중국, 일본 이런 또 남미의 아르헨티나, 브라질, 우루과이에서 세계 십사 개국에 오십 개가 넘는 도서관을 제가 심층 탐방을 했거든요. 몇 년에 걸쳐서. 증보판에 추가한 것은 이 남미 삼 국하고 미국 로스앤젤레스, 샌프란시스코하고 중국 상해 도서관이 추가가 됐습니다. 문화체육관광부의 우수교양 도서로도 선정이 됐고, 이게 밑바탕이 돼서 또 올해의 출판인 상도 받았고, 또 지금 중국어로도 지금 타이완에서 출판이 됐습니다. 남미 아르헨티나 국립도서관이 큰 의미가 있죠. 이걸 제가 꼭 가보려고 그랬어요. 보르헤스라고 하는 이 이십 세기의 대표적 지성인의 한 사람이고 인류의 도서관장이라고 추앙받는 인물이 있는데, 이 인물이 이십 년 가까이 국립도서관의 관장을 했어요. 그 체취가 다 그대로 남아있어요. 이분이 쓰던 책상도 그대로 있고, 그래서 제가 취재를 좀 해서 우리나라의 최초로 좀 소개를 했습니다. 동네 작은 도서관을 어레인지 전혀 하지 않고 찾아서 가봤어요. 가보니까 이 주택, 사람이 사는 일반 주택을 매입을 해가지고 거기다가 동네 작은 도서관을 만들어 놨습니다. 그런 데서 제가 많은 것을 느꼈어요. 또 미국은 도서관 공화국이라고 할 정도로 동네 작은 도서관이 많아요. 그런데도 작은 도서관들 가보니까 그냥 그 커뮤니티의 중심이에요. 어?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고 느낀 것들이 있어서 제가 관악구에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작은 도서관 그것을 지금 만들고 있죠. 그걸 지으려고 하면 골치 아파요. 돈도 많이 들고 땅도 없잖아요. 그래서 기존에 있는 공공 건물들에다가 설치하는 거죠. 작게. 돈이 얼마 안 들죠. 그러니까 열세 개를 제가 설치하고 작은 도서관 네 개가 있었고, 그리고 임기 때까지는 그것이 한 사십 개 정도 될 겁니다. 관악산 입구 주차장에 매표소로 쓰던 열 평짜리 작은 건물이 있어요. 시집 한 삼천여 원으로 꾸며놨어요. 그것은 이제 등산객들이 예, 이용할 수도 있어요. 산에 올라갈 때 거기서 사람 기다릴 때도 들어가서 얼른 시는 얼른 한 편만 봐도 되잖아요. 일 분도 안 되면은 시 한두 편 보잖아요. 그렇게 보고 또 빌려서 갔다가 산에 가서 보고 내려올 때 반납할 수 있고, 또, 어, 더 올라가면 관악산 숲속 도서관이라고 있어요. 예, 거기는 이제 또 산에 올라가서 다가 내려올 때 좀 쉬어서 볼 수도 있고, 관악 도서관 문화관이라고 하는 이제 관악에서는 가장 큰 도서관이 하나 있고, 이렇게 작은 도서관들이 지금 현재 일곱 개가 있잖아요. 이것들을 통합해서 관리합니다. 전체를. 그래서 인터넷 들어가면은, 어, 통합해서 다 모든 자료를 볼 수 있고, 그것들을 이쪽 도서관 옆에 사는 사람이 먼 데 있는 데 가서 빌릴 수 없잖아요. 여기서 신청을 하면은 배달을 해줍니다. 그 책나래 서비스인데, 책나래 서비스를 작년에 하니까 처음에는 한 달 이용자가 한 천 명인데 지금은 한 달 이용자가 만 명입니다. 예. 그리고 장애인들은 집에까지 배달을 해줍니다. 올해는 지금 작은 도서관을 그 한 개 확실하게 만들고, 또 금년에 우리 이 상호대차 하는 도서관이 현재, 현재 열다섯 개인데 금년에 그 일곱 개를 늘릴 겁니다. 일곱 개 늘리면 이제 스물두 개로 되죠. 어르신 자서전 쓰기 사업이나, 아, living library, living library라는 것은 책 대신 사람을 대출하는, 아, 그런 것들, 그런 프로그램들을 하고, 금년이 마침 세계 책, 세계 책의 행각이에요. 예, 그래서 그게 맞춰서 어떤 더 국민들이 독서를 많이 할 수 있는 여러 프로그램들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자라나는 이 청소년들에게 책을 많이 읽힌다 하는 것은, 예, 우리나라의 미래가 밝아지는 거예요. 미래에 대한 투자입니다. 카네기는 죽기 전에 도서관을 이천오백 개를 지어줬어요. 도서관에서 공부를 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그 고마움과 도서관의 효용을 알아요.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카네기를 아는 것이에요. 대한민국에는 없는 개념의 신개념의 도서관을 하나 짓고 싶어요. 일반 개념이 아닌 참말로 어린이들이 거기서 즐기면서 놀면서 책을 볼 수 있는, 우리 사회를 위해서 재산을 좋은 데 쓰고 싶은 분이 계시면은, 저는 우리 서민들이 많이 사는 우리 관악에 도서관을 하나 좀 지어주셨으면 참 좋겠어요. 도서관에 자기 이름을 붙인다 하는 것은 미국 사람들이 제일 명예롭게 여긴다고 그래요. 우리 관악에도 그런 분 성함을 딴 도서관을 하나 짓고 그걸 우리나라에는 지금까지 없는 개념의 어린이 천국과 같은 그런 도서관을 하나 짓기를 저는 간절히 지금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.